이번 시간에는 과학시대의 신앙 오 장에 있는 내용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제목은 우주는 창조되었는가? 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무신론 과학주의자들의 입장에서 우주는 창조되었는가? 라는 질문을 받으면 당연히 아, 우주는 창조된 게 아니다. 우주는 우연의 산물이다. 이렇게 대답을 할 겁니다. 우주는 백삼십팔억 년 전에 빅뱅에 의해서 시작이 되었다. 여기에 어떠한 신적인 요소가 개입되어 있다라고 하는 증거가 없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일 이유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신적 존재를 굳이 들여오지 않고도 빅뱅 초기부터 지금까지의 우주의 역사를 잘 설명할 수 있는데 거기에 신적인 요소들을 들여온다? 우리는 받아들일 수 없다. 그래서 결국 이들은 우주는 창조된 것이 아니라 우연의 산물이다 라고 주장을 합니다. 이제 분리 주장의 핵심은 빅뱅 이론과 창조교리는 서로 분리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빅뱅 이론, 그래, 빅뱅 이론 과학 이론으로 존중해 줄게. 하지만 빅뱅 이론과 우리 창조 이론이 무슨 관계인데? 빅뱅 이론으로 인해서 우리가 도움받을 것도 없고 우리 신앙의 영역이 빅뱅 이론과 모순될 것도 없고 우리는 서로 다른 영역이야 라고 주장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주가 어떻게 시작이 되었는지에 대한 얘기를 과학이 아무리 잘해도 더 본질적인 우리 삶에 영향을 미치는 질문들에 대해서는 이 과학이 전혀 얘기를 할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우리가 존재하는가? 왜 우리는 진리를 추구해야 할까? 우주에는 목적이 있을까? 우리 삶의 의미는 있을까? 이런 질문에 대해서는 과학에서 전혀 답변하지 못한다고 하는 겁니다. 유용한 과학적 정보들을 반대로 창조교리가 제공해 주지는 못하겠죠. 그렇지만 우주가 언제 어떻게 시작되었는지에 상관없이 이 긴 역사를 가진 우주가 하나님의 그 값없는 사랑의 선물임을 우리에게 상기시켜준다. 그래서 이제 과학에서 말하는 우주의 창조에 대한 것과 그 신앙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사랑으로서의 창조의 이야기는 서로 분리된 다른 층위의 설명이다. 그래서 충돌하지도 않고 서로 영향을 주고받지도 않는다. 이러한 주장이 이제 분리 입장의 주장이 되겠습니다. 이제 대화 입장은 과학을 전적으로 받아들이면서 신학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빅뱅 우주론을 그대로 받아들이면 그것이 우리의 창조신학을, 기독교의 창조신학을 굉장히 새롭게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유익한 어떤 도움을 줄까 해서 네 가지를 존 호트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빅뱅 우주론은 우리로 하여금 이 우주를 이 하나의 이야기로서 생각할 수 있도록 돕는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호트는 이것을 드라마라는 표현으로 계속 설명을 하고 있죠. 두 번째는 빅뱅 우주론은 우주가 완성된 게 아니다. 여전히 지금도 진행되고 있다. 실제로 지금도 우주는 가속 팽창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 팽창, 계속 우주가 만들어지는 중이다. 그러니까 그동안의 그 창조 교리는 태초 하나님이 딱 한 번 창조하고 그게 끝인 줄 알았는데 지금도 하나님은 창조를 하고 계시는구나. 지금도 우주가 만들어지고 있는 중이구나 라고 하는 아이디어를 이제 빅뱅 우주를 통해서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진행 중이라고 하는 말은 굉장한 신학적인 의미를 함축하고 있습니다. 뭐냐면 고통과 악의 문제에 대해서 나름대로 설명할 수 있게 됩니다. 왜 세상에 고통이 존재할까? 악이 존재할까? 이건 굉장히 설명하기 어려운 그 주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지만 아, 창조가 끝난 게 아니야? 창조가 계속 진행 중이야? 우주가 계속해서 창조되고 있는 중이야? 라고 이야기를 할 때에는 아, 창조가 완성이 되면 그런 아픔과 고통이 사라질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그러한 신정론의 문제에 대한 그 나름대로의 답을 제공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주는 지금까지 전개되어 오는 과정 속에서 생명체가 없다가 생명체가 출현하고 그 생명체도 더 고등 동물로 이어지기까지 진행되어 왔다라고 볼 수가 있을 텐데, 이 우주가 더 나은 우주를 향해서 가고 있구나 라고 하는 소망을 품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주가 고정되어 있고 영원하고 시작도 끝도 없고 이렇게 있었다면 우리가 미래를 향한 소망 기대가 없을 텐데, 우주가 어느 시점에 시작되었다고 말하고 그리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우주의 그 변화 과정이 있어 왔고 지금도 우주는 계속해서 진행되는 드라마라고 빅뱅 우주를 통해서 그렇게 이해할 경우에는 우리가 아, 미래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 거야 라고 하는 기대를 할 수가 있게 되고 소망을 품을 수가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빅뱅 우주론은 전통신학보다 더욱 명확하게 인간의 그 창조성을 위한 공간을 마련해 줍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그 인간을 창세기 일 장과 이 장, 삼 장에 보면 인간을 창조하시고 동산을 만드시고 관리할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계속된 창조 과정 속에 무엇인가 하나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존재구나. 이미 창조가 완성되었어요. 그럼 우리는 할 게 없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아직도 계속 계속 하나님 창조 중이라고 하면, 아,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동역자가 될 수 있겠구나, 하나님 맡겨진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청지기가 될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신학적인 설명들을 기존의 그 태초에 한 번뿐인 창조보다는 지금도 창조 중인 그 우주를 얘기할 때에 우리의 역할을 보다 더 명확하게 설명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빅뱅 우주론은 기원에 대한 보편적인 인류의 질문과 일치합니다. 사실 우주의 기원에 대한 어, 질문은 계속되어 왔어요. 그게 종교에서도 신화에서도 과학계에서도 우주의 기원을 어, 탐구하고 있고, 고대 철학자들도 우주가 무엇으로 만들어졌는지에 대한 고민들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우주의 기원에 대한 어, 역사, 그러한 탐구들은 인간의 역사 과정 중에서 계속되어 왔습니다. 그것은 종교적인 영역에서도 계속되어 왔고 인간의 보편적인 호기심적인 영역에서도 계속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근원에 대한 질문은 사실 종교적인 성향으로부터 나오는 겁니다. 나는 어디서 왔을까? 이 우주는 어, 왜 존재했을까? 이러한 질문들이 그 결국 과학적 탐구 과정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과학적 탐구 과정과 인간 안에 있는 보편적인 종교적 심성들은 서로 연결될 수 있고, 이, 이러한 연결들은 이제 빅뱅 우주론에 대한 연구를 통해서 더 잘 드러날 수 있다. 네 가지 장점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 우주는 창조되었는가? 질문을 받으면 신앙이 없거나 무신론자 입장에서는 아니야, 그건 저절로 그렇게 된 거야. 우연적 산물이야. 백삼십팔억 년 전에 빅뱅에 의해서 그렇게 만들어진 거야. 여기에 신적인 의미를 자꾸 넣으려고 하지 마. 이렇게 주장을 하겠고요. 분리 입장에서는 그 창조되었는가에 대해서 과학적으로 빅뱅 이론을 말할 수가 있지. 그렇지만 그것이 우주의, 우주의 창조가 갖는, 이 세상의 하나님의 창조가 갖는 의미를 전부 대변하지 못한다. 왜 우리가 존재하게 되었고 우주는 어떠한 목적이 있고 이 창조가 갖는 의미가 무엇이고 하는 것은 사실 신앙의 영역이다. 결국 신앙, 하나님이 세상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에 대한 고백이 바로 창조교리이다 라고 분리해서 설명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대화 입장에서는 빅뱅이 받아들일 경우에 신학이 얼마나 풍성해질 수가 있는지, 아직도 창조 중인, 진행 중인 우주를 말할 때에 우리 신정문에 대한 악의 문제에 대한 답도 가능하고 미래를 소-, 소망하는 종말론적인 설명도 가능하고, 그리고 이 청지기로서의 인간의 사명도 설명할 수 있는 거고, 인간 근원에 대한 종교적인 성향들까지도 이 모든 신학적인 주제들을 빅뱅 이론이 등장함으로써 우리는 더 많은 질문들을 여기에서 할 수 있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해서 이 과학시대 신앙 오 장에 있는 내용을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